안녕하세요 여러분, 녕미, 영미입니다. 아, 제가 요즘에 참 고민이 많아요. 이제 비요미에서 따로 제 개인 채널을 파고 나서 영상을 만들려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촬영 장비 그리고 이 환경 안에서 제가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예쁘게 잘 찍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의 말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부분이 참 고민이 많아요. 지금은 마이크 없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 이게 편집하다 보면은 주변 잡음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제 목소리가 이렇게 뭉개져서 나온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이크를 꼭 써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마이크도 종류가 엄청 다양하잖아요. 저처럼 유튜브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마이크 장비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마이크는요. 짠! 슈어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 비디오 키트라는 제품이에요. 블로그 쓰듯 요즘에는 영상으로 일기도 쓰고 뭐 그러잖아요. 스마트폰이 요즘 너무 좋으니까 굳이 카메라를 안 써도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영상 기깔나게 또 잘 찍으시더라고요. 브이로그나 아니면 개인 영상 찍는데 거기에 조금 더 영상 퀄리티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이 마이크 제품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어라는 브랜드는 미국의 유명 음향기기 브랜드입니다. 특히 마이크 제품으로 정말 유명하거든요. 방송국뿐만 아니라 버스킹 하시는 분들도 슈어 마이크 제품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슈어 마이크 하면 이미 성능으로는 충분히 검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좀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슈어 비디오 키트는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낙원악기상가 뮤존에서 이 제품을 협찬받았어요. 자, 뒷면을 볼게요. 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같은 경우는 슈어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 디지털 스테레오 콘덴서 마이크, 삼각대는 맨프로토 픽시 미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맨프로토는 튼튼하기로 소문이 잘 나 있거든요. 유명 브랜드 삼각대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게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폰 클램프와 shoe mount 마이크 클립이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닝 케이블이랑 유에스비 씨 케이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기 상관없이 그냥 아이폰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 폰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윈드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이 모든 구성품을 같이 담을 수 있는 롤업백이 또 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기능 한번 살펴보자면 라이브 스트리밍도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원터치 셋업은 핸드폰 어플 미리 다운받아 놓으신 다음에 이 슈어 마이크랑 스마트폰을 그냥 케이블로 연결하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 퀄리티 성능은 이렇게 되고요. 마이크 녹음 반경은 어플 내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헤드폰 잭이 있거든요. 잭으로 연결해서 바로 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가능하다는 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해서 쫙 열면 이렇게 안에 액세서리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용 설명서, 자, 이렇게 삼각대입니다. 하나하나씩 우리 살펴보도록 해요. 자, 먼저 마이크입니다. 왼쪽 오른쪽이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R 표시되어 있고 또 L 표시가 되어 있죠. 또 이렇게 윈드스크린도 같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귀엽죠? 동글동글. 자, 마이크 뒷부분을 보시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오디오 잭 있고요. 또 여기다가 스마트폰이랑 케이블 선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케이블은 이렇게 두 개가 제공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라이트닝 단자, 그러니까 아이폰이랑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요즘 나오는 안드로이드 폰이 다 이런 C타입으로 충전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C타입 케이블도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폰 클램프와 마이크 클립입니다. 자, 삼각대 위에다가 이 클램프를 먼저 장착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장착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장착하실 때는 뒤에 여기 다이얼이 있습니다. 다이얼을 먼저 풀으시고 이렇게 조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폰들이 다 육 인치 이상으로 되게 크잖아요. 커도 충분히 또 이렇게 넉넉하니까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마이크 보시면 이 위에 슈 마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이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자, 완성이 되면 이런 모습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해요.
자, 슈어 비디오 키트 사용하실 때는요, 먼저 어플을 깔아야 합니다. 엠오티비라고 오디오 버전이랑 비디오 버전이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슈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앱을 설치하고 나서 앱을 실행시킨 뒤 마이크와 스마트폰을 케이블로 연결시키면 바로 사용 가능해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이 목소리도 슈어 마이크로 녹음한 결과물입니다. 되게 깔끔하게 들리지 않나요? 그리고 오디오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다양한 프리셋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찍을 때 환경 고려하셔서 이 프리셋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수동으로 마이크 gain이라든지 아니면 각도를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선형 마이크도 있고 요즘엔 또 블루투스 마이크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유선형 마이크가 편리한 게 따로 뭔가 설치하거나 다시 블루투스를 연결하거나 이런 번거로움 없이 그냥 선만 꽂으면 바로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유선 마이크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내가 약간의 기계치가 있다 싶으신 분들은 비디오 키트 하나 장만하셔서 그냥 요렇게만 갖춰놓으면 일 인 유튜브 준비는 그냥 끝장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앞에다 이렇게 가져다 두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영상 준비 끝! 정말 간편하지 않나요? 그냥 앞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영상을 찍으면 돼요. 어, 별다른 뭐 설치라든지 뭐 되게 복잡한 게 없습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마이크와 핸드폰을 연결했을 뿐인데 그냥 촬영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 마이크가 참 좋은 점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까지 같이 하실 수 있다는 점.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도 목소리를 더 깨끗하게 잘 전달할 수 있으니까 참 괜찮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슈어 비디오 키트 딱 하나 장만해 놓으면 그냥 영상 찍을 준비 끝나는 겁니다. 너무 간편하죠? 자, 이렇게 슈어 비디오 키트 구성품도 살펴보고 한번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사용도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두 가지 사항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요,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보다는 아이오에스, 그러니까 아이폰에 조금 더 최적화된 마이크예요. 어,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폰이랑 연결했을 때는 바로 앱 설치 화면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아무런 정보가 안 떠요. 그래서 다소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무래도 아이폰에 조금 더 최적화된 제품이다 보니까 이 해상도도 사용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 아이폰 카메라의 최대 해상도로 슈어 전용 어플 앱에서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가 최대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안드로이드 폰보다는 아이폰 유저분들이 이 키트를 사면 훨씬 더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일 인 유튜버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아 막상 장비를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르겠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많이 찍는데 아 조금 더 내 영상의 오디오 퀄리티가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강력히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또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구매 좌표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직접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낙원악기상가 가셔서 뮤존 방문해 주시면 거기가 삼 층 삼백십사 호에 있거든요. 똑똑 두드리셔가지고 아 사장님 저 녕미영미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혹시 슈어비디오키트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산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다른 제품으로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아마 말씀해 주시면 어, 사장님께서 예산에 맞춰가지고 또 제품 추천해 주실 테니까요. 한번 직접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유익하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 들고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 힘들다.